로렐라이 불러드렸습니다. 탁쇼 <laughs> 시즌 투 마지막 곡이었습니다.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저는 언젠가 시즌 쓰리에서 또 뵐 수 있기를 바라보겠습니다. <laughs> 어, 재작년 시즌 원 전국 투어를 비롯 시즌 투 작년에 이어 올해 앵콜 콘서트까지 저도 조금 더 성장할 수 있었던 시간이었고 여러분들과 제가 함께 호흡하는 이 모든 순간이 조금 더 아름답고 멋진 모습으로 같이 성장할 수 있었던 것 같아서 기분이 무척 좋습니다. 아, 말씀드렸다시피 좋은 사람들과 좋은 모습으로 내 사람들을 위해서 달려갈 테니 믿고 같이 걸어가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오늘도 함께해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앵콜이 나오면 앵콜 한곡더 부를게요. 앵콜. 네, 앵콜이 나왔으니까 이불이란 노래가 있거든요. 네. 이불처럼 따뜻한 이 노래 불러드리고 탁쇼 시즌 투 전국 투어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